자, 또 하나만 더 보자. 자, 이번에 입체도형과 합쳐지는 거 한번 볼게요. 제일 많이 나오는 거 봅니다. 내가 이렇게 말해놓은 챕터들은요, 정말 다 많이 나오는 것들이야. 근데 입체도형 안에서의 삼각비입니다. 그러면 뭐냐면 삼각비는 무조건 직각이 있어야 돼. 무조건 직각삼각형 있어야 돼. 아까 그린 거 하나 더 볼게요. 자, 이렇게 정육면체 하나 했어요. 사실 뭐 직육면체여도 괜찮습니다. 자, 자, 그었어. 자, 아까 제일 많이 나왔던 게 뭐냐면 요렇게 그리는 것도 많이 나오고요. 요렇, 이번에 요렇게 그릴게요. 아까 저기선 저렇게 그렸으니까 이렇게 그려. 그럼 여기가 직각이야. 자, 까먹었겠죠? 일 학년 이 학기 과정입니다. 자, 정육면체 혹은 직육면체에서 하나가 모서리고요. 이런 아이들은 모서리가 아니야. 선분이야. 모서리가 하나고 이 면과 이 면이 수직이 되는데 이 면과 이 선분이 수직이 되는데 하나는 모서리고 이 면 위에 있는 요 선분은 무조건 얘와 수직인 거예요. 얘가. 자, 아닌 거 볼까요? 아닌 거. 자, 아닌 거 봅니다. 요 아이와 요 아이. 아, 이걸, 이걸 안 했구나. 자, 봐. 요 아이와 요 아이는 아닌 거야. 아니지, 그지? 이 아이와 이 아이는 수직이야. 얘는 아닌 거야. 이게 정육면체라면 이것도 문제가 나와요. 이것도 육십 도예요. 왜냐면 이렇게 들어가면 얘도 이 면에 요거 대각선이고 얘도 이 면에 대각선, 이 면에 대각선이니까 얘도 나온다고. 이 문제보다 이 문제가 더 어려워. 근데 얘를 구십 도라고 생각하는 순간 틀린 거고 이런 문제가 나오면 수선의 발 내려서 또 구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몇 번 더 작업을 더 하셔야 되는 문제죠. 자, 이 아이는 얘는 원래 알고 있고 얘가 일 대 일 대 루트 이 혹은 직육면체라면 이 길이 구하고 피타 써서 이 길이 구해주시면 되죠. 그런데 시험에 나오는 거는 뭐야? 아, 요거에 사코탄을 구해주세요. 삼각비 구해주세요. 그럼 얘분의 얘 구하셔야 되고 얘분의 얘 해야 되고 이것도 많이 나옵니다. 우리가 삼각비의 단원은 진짜 삼각비만 알면 돼. 사코탄만 알면 돼. 그런데 내가 왜 일 대 일 대 루트 이의 피타도 알아야 되냐고. 어? 피타고라스 얘 제곱에서 얘 제곱 빼서 얘 제곱 나오는 거 이걸 왜 알아야 되냐고. 나오니까. 나오니까 해야 된다고요. 알겠죠? 여기에다가 더불어서 이런 것도 나올 수가 있다고요. 정삼각형 해가지고 내리죠. 근데 이거는 이번 단원은 아니야. 다음 소단원까지 합쳐져. 삼각비의 뒤에 길이 구하기 있죠? 왜 두 개가 다 얘가 삼각형이고 둔각 삼각형일 때 내려가지고 H 몇 H 몇 H에서 뭐 구하고 요런 문제랑 똑같은 게 이거라고요. 그러니까 단원평가가 아니라 어, 중간고사, 기말고사에서 요게 나온다고요. 자, 마지막 하나만 더 입체도형 하나 더 봅니다. 고민해서 내가 삼각뿔 할까 사각뿔 할까 하다가 자, 삼각뿔로 갑니다. 요거는 전부 다 점선이고요. 자, 이렇게 돼요. 요거야. 여기에서 선생님 얘는 요 높이에 대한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이렇게 여기에 각에 대한 피타를 구해주세요. 아, 삼각비를 구해주세요. 그럼 요 길이가 나오죠? 얘는 정사각형이야? 빗변 나오죠? 요렇게 보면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야? 정사면체라고 했을 때. 정사면체가 아니죠. 정사각 뿔이라고 했을 때. 그러면 얘랑 얘랑 이등변 삼각형이고 수직으로 내리니까 수직 이등분이 되어서 여기는 직각이 되고요. 결국에 이 길이와 이 길이까지도 우리가 구할 수 있다는 얘기죠. 이해 가요? 됐어요? 자, 이 대 일 대 루트 삼하고요. 일 대 일 대 루트 일을 쓰면 도형은 다 됩니다. 특수각이 나오기 때문에 전부 다 다 돼요. 뭐 내가 항상 된다, 백 퍼센트다, 내 손모가지를 걸겠다 이런 말은 못해. 근데 지금까지 출제율로 봤을 때는 구십오 퍼센트 이상입니다. 모든 문제가 특수각이 나와. 그래서 일 대 일 대 루트 이 대 일 대 루트 삼을 써도 되지만 혹시나 몰라서 쌤이 정삼각형에 대한 거 공식 하나만 정리할게요. 자, 정삼각형의 높이는 공식이 뭐였냐면 수직으로 내렸을 때 이 대 일 대 루트 삼 쓰면 다 돼. 하지만 이분의 루트 삼 에이입니다. 한 변의 길이 에이라고 했을 때. 자, 넓이는 뭐였냐면 사분의 루트 삼 에이 제곱입니다. 그러니까 요것 또한 정삼각형일 때 이러한 내용 또한 알고 계시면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